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은혜 가운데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사자처럼 담대한 의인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언 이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의인의 삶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입니다. 세상이 그를 적대하여도 그런 삶을 사는 의인을 하나님은 지켜주십니다. 채워주십니다. 악인과 의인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담대하게 행하는 의인의 모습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일 절에 보면 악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자이며 남에게 해를 끼치는 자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명대로 살며 선을 행하는 자입니다. 악인은 양심의 불안과 가책 때문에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 양심이라는 법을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께서 내리실 심판에 대한 두려움도 가지며 마음의 평안, 몸의 평안, 환경적 평안도 없습니다. 악인은 늘 불안합니다. 그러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합니다. 그것은 양심의 평안 때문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가 도우시고 지키시고 갚아주실 것을 믿고 그것을 체험합니다. 또 이 절에 보면 나라에 죄가 있으면 주관자, 즉 교만하여 대장 노릇하려는 자들, 소위 뱃사공이 많아집니다. 인간의 죄악된 본성 속에는 교만이 있고 그 속에 불순종의 죄가 나오며 그 결과는 무질서와 분쟁과 분열입니다. 그러나 나라에 의가 있으면 사람들은 겸손의 미덕을 갖추고 계명에 순종하며 사회의 질서를 지킵니다. 사람이 부족하고 불완전해서 갈등이 있기도 하지만 토론하고 논쟁한 후에 평안을 찾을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과 온유와 인내와 사랑으로 단합해야 합니다. 또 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는 보통 자신이 가난해 보았기 때문에 가난한 자의 사정을 더 잘 동정할 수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자기도 가난한 자이면서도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인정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며 선하고 착한 마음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입니다. 의인은 가난한 자를 학대하지 않습니다. 의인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선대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공경하는 자들의 마땅한 일입니다. 사 절에 보면 율법에 버린 자들을, 자는 율법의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으로 존중치 않고 무시하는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를 무시하는 자이며 결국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런 자는 악인을 칭찬합니다. 악인은 율법을 어기는 자이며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노여워하시는 자이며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입니다. 악한 자를 칭찬할 일이 아니며 오히려 충고하고 권면하여 책망할 일인데 율법을 버린 자는 그를 칭찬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을 존중하고 지키는 자입니다. 그는 악인과 동감하지 않고 악을 칭찬하지 않고 교제하지 않고 오히려 그와 의견 충돌이 있고 그와 다툽니다. 그는 악인에게 충고하고 권면하여 책망할 것이며 마침내 그와의 교제를 끊을 것입니다. 또 오 절에 보면 악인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불경건하고 불의하게 사는 자입니다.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합니다. 공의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을 가리키는데 그는 공의를 저버린 자이므로 심령이 어두워 공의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찾는 사람은 그의 뜻과 공의를 깨닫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를 찾는 자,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또 육 절을 보면 성실히 하라는 원어가 나오는데요. 온전하게, 순전하게, 흠없이라는 뜻입니다. 온전하게 흠없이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건하게, 정직하게, 도덕적으로 흠과 점이 없이 온전하게 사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굳게 행하는 이라는 원어는 바른 길로 가지 않고 삐뚤어지게 행하는, 악하게 행하는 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물질적 부요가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평안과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물질에 관하여는 자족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기르시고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기 백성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생활 지침은 오직 경건하고 정직하고 선하게 진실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칠 절은 율법의 사람의 신앙과 행위의 규범입니다. 그것을 지킨다라는 말은 그것을 무시하거나 버리지 않고 그것을 보수하고 믿고 실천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입니다. 지혜로운 자란 하나님의 뜻과 인생의 정로를 깨닫고 분별하여 또 평안과 행복의 길, 불행과 멸망을 피하는 길임을 깨닫고 분별하는 자입니다. 음식을 탐하는 자는 탐식자, 낭비하는 자, 방탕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돈을 벌 줄 모르고 돈을 쓰기만 잘하는 자, 사치하고 연락하며 허랑방탕한 자를 가리킵니다. 그런 자들과 사귀는 자는 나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이십 절에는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자와 사귀는 자는 그의 아버지에게 수치와 마음의 고통을 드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가 탐식자 친구 때문에 악한 영향을 받아 악해져 탐식자가 되고 낭비하는 자가 되고 방탕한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검소하고 절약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낀 것으로 가난한 이웃을 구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팔 절 본문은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많아지게 하는 것을 하나님 자녀에게 합당하지 않은 것으로 말을 합니다. 고리대금은 보통 가난한 자들을 상대하여 돈을 빌려주고 많은 이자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재산을 늘리는 정당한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재산을 늘리는 정당한 방식은 각자의 직업에서 근면하게 일하여 돈을 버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과 의인의 반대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악인이 잘돼 보이지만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십니다. 그 의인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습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